저는 강남 테헤란로에 위치한 사무실에서 많은 해외 분석 전문가들과 분석팀을 이루어 스포츠 정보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저 블랙은 앞으로 영상을 통해 저희 팀이 분석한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경기 픽을 여러분에게 아낌없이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덧 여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와, 정말 너무 덥더군요. 그래도 아직 일교차가 심하니 아침 저녁으로 외출하실 땐 가벼운 외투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최근 제가 직접 구매한 8,000배당 로또 배당 적중 내역입니다. 저희 팀원들과 치밀한 분석 끝에 베팅한 결과 결국 사고 쳤습니다. 하하, <laughs> 아, 침착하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저 스포츠블랙이 여러분이 8,000배당 받는 그날까지 열심히 앞에서 이끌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고수익을 잡을 수 있는 로또 폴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적은 폴더 베팅일수록 안정적이고 주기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렇긴 하지만 누구나 대박을 꿈꾸고 한 방을 노리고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죠. 그런 꿈을 이루어줄 베팅법이 바로 로또폴입니다. 로또폴은 높은 배당률의 무승부와 역배당 폴더가 조합된 다폴더 베팅을 말하는데요. 이와 같이 무승부나 역배당 폴더가 여러 개 조합되면 수익률이 8,000배 가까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고수익을 가져다주는 최고의 베팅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높은 수익률에는 그만큼 큰 위험이 따르는 법. 항상 전문적인 분석과 신중한 베팅이 무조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또폴 중에서도 가장 맞추기 힘든 무승부와 역배당 잡는 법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무승부 경기를 선택하는 경우 주의 깊게 봐야 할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원정 경기의 변수. 최근 열린 챔피언스리그 8강에서 유벤투스는 아약스와의 1차전 경기를 무승부로 마감했습니다. 해당 경기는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아레나에서 치러졌습니다. 유벤투스는 호날두를 필두로 하여 상대적 강팀으로 평가받았음에도 승리할 수 없었습니다. 원정 경기를 치르면 낯선 기후나 경기장 환경, 관객 호응 등의 요소 때문에 선수들이 다소 불리함이나 부담감을 떠안고 경기에 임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리그 후반 토너먼트 경기의 변수. 리그의 막바지에 이르게 되면 카드에 쌓인 선수나 체력적으로 한계를 느끼는 선수, 그리고 부상을 입은 선수들까지 속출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토너먼트 상황에 놓인 대부분의 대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강팀이라 하더라도 기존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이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맨유는 솔샤르 감독 부임으로 리그 초반 분위기를 잡아가는 듯 했지만 리그 중 후반에 들어 리그 하위 팀들과도 비기거나 지는 경기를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획득 실패와 리그 성적 부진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되었죠. 셋째, 무승부가 많은 경기. 통계를 살펴보면 하위리그 팀이나 특정 팀과의 승부에는 유독 무승부를 기록하는 팀이 있습니다. 북런던 더비와 같은 지역 라이벌 팀에서도 무승부 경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러한 라이벌 경기들과 무승부가 상대적으로 많은 리그 경기들의 데이터를 잘 축적해서 베팅을 할 때 이용하면 그만큼 게임에서 이길 확률도 높아지겠죠. 다음은 역배당 경기를 선택하는 경우 주의 깊게 봐야 할 내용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홈팀이 역배당인 경우. 많은 경우는 아니지만 무승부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보다 홈팀에게 더 유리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라면 역배당을 노릴만 합니다. 홈구장이라는 이점뿐만 아니라 피로나 경고 누적으로 원정 강팀의 주전급 선수들이 상당수 결장했을 경우 원정팀이 본 실력에 비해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역배당을 잡기에 아주 좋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약팀의 최근 활약이 돋보이는 경우. 지난 챔피언스리그 바르셀로나와 리버풀 준결승 2차전에서 모두가 1차전에서 3대0으로 앞선 바르셀로나의 승을 예측했죠. 하지만 2차전의 결과는 4대0으로 리버풀이 역전승을 거두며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죠. 메시가 이끄는 바르셀로나가 그렇게 대패할 줄은 아무도 몰랐겠지만 최근 리버풀은 리그 우승을 다투며 막강한 화력을 내뿜고 있었고 이런 부분들을 잘 분석하고 파악하고 있었다면 역배당에서 고수익을 거둘 수 있었겠죠. 셋째, 강팀의 주전 선수의 부재. 최근 토트넘의 경우 해리케인의 부상과 손흥민의 경고 누적으로 스트라이커가 출전할 수 없게 되자 홈경기에서 2연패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골잡이가 부재하고 전 선수의 체력이 소진된 리그 후반 또는 토너먼트 경기 상황에서는 약팀에게도 허무하게 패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최근 경기 관전을 통해 잘 파악해 놓는다면 역배당의 기회를 놓치지 않겠죠?
이처럼 로또풀은 무승부와 역배당을 잘 분석하여 이용한다면 충분히 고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배팅법입니다. 언제나 전문적인 분석만이 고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은 무승부와 역배당에 분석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정보 단톡방에 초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보시면 단톡방 접속 링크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